마음속에 사랑과 용서의 말씀을 담고 나아갑시다. 우리 모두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앞으로 거침없이 나아갑시다. 2013년 3월 주님 수난 성금요일 십자가의 길에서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기억하며 부활을 기다리는 사순시기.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제 정말 부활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저는 이번에 사순과 관련된 것들을 많이 배우면서 좀 더 깊이 묵상하고 의미 있게 사순시기를 보낸 것 같아요. 교황님 말씀처럼 남은 기간 사랑과 용서의 말씀을 가득 안고 예수님의 부활을 열심히 기다려야겠어요. 모든 분들이 다가올 기쁜 날을 향해 기쁜 마음으로 또 한 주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님 수난 성지주일 FM 탈리타쿰, 저는 DJ 세라피나입니다. 1부 가장 보통의 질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부님 바로 모시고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신부님. 저희 FM 탈리타쿰이 벌써 9회차까지 왔어요. 8번을 하면서 정말 유익한 내용들을 재미있게 배운 것 같아요. 늘 질문에 대한 답이 깊고 어려웠는데 준비하시면서도 힘든 부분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질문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처음에 언뜻 들으면, 아, 대답해 줄 만하겠다 싶은데, 막상 대답을 시작하려면 턱턱 막히는 경우가 종종 있었죠. 또 책을 찾아봐야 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렇지만 우리 청년들이 뭘 궁금해하는지 알 수 있어서 좋았고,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네, 이번 주는 지식적인 것보다는 신부님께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내용들 위주로 질문을 해볼까 해요. 조금 짤막짤막한 질문들을 여러 개 여쭤보도록 할게요. 좀 귀여운 질문들도 있으니까 부담 없이 대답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질문은 신부님, 미사에서 전례단이 독서나 보편지향 기도 드릴 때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실수하면 피식피식 웃기신지 궁금해요. 웃음 참기 챌린지가 된 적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아, 없지는 않아요. 돌아보면 별것 아닌 상황인데, 그때 그 순간에는 그냥 분위기 자체가 너무 웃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그냥 웃어버려요. 사실 제가 웃음이나 울음을 잘 못 참는 편이라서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웃음보다 울음을 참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럼 실제로 미사 때 못 참고 크게 우시거나 웃으신 적도 있으세요?
2018년에 세월호 참사 4주기 직전 주일에 청소년 미사를 하다가 제 앞에 있는 청소년들 얼굴에 자꾸 희생자 청소년들의 얼굴이 겹쳐서 미사를 못할 정도로 운 적이 있어요. 그거 말고는 순간 울컥하는 정도이지 끊길 정도는 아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웃음은 그렇게 참기가 어려운 게 아니어서 정 웃기면 신자들이랑 다 같이 시원하게 웃고 넘어가는 편이에요. 참으려고 하면 자꾸 더 킥킥거리게 돼서 시원하게 웃는 게 낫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도 요즘은 마스크를 써서 그런 상황이 생겨도 좀 많이 가려지긴 할 것 같네요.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 이 질문은 아마 신부님들이 성당을 떠나실 때 아쉬운 마음이 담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왜 부주임 신부님들은 2년마다 다른 본당으로 가시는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에요.
교구마다 상황이 달라서 일단 우리 교구를 예로 설명드릴게요. 처음 사제가 되면 부주임으로 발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6년 동안 부주임 생활을 한 뒤 7년 차에 첫 주임을 나가죠. 부주임과 주임은 권한 차이뿐만 아니라 의무의 차이도 매우 커요. 상황도 훨씬 더 종합적으로 봐야 하고요. 첫 주임으로서 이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하려면 한 군데에서만 경험을 쌓기보다는 여러 본당을 돌아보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어느 한 본당에 계속 머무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거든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발전시키려는 노력을 하기보다는 현실에 안주하고 안전한 것을 찾는 유혹에 빠질 수 있죠. 그래서 부주임뿐만 아니라 주임들도 5년마다 소임지를 옮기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변화겠지만 청년들 입장에서는 신부님하고 정들면 바뀌시고 해서 아쉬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이번 질문은 가볍지만은 않은 질문인 것 같지만 저도 정말 궁금한 질문이네요. 신부님들이 굳건한 신앙을 어떻게 유지하시는지 궁금해요. 자꾸 하느님이 제 안에 얕아지는 기분입니다. 가슴이 아닌 머리로 신앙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도 가끔은 요즘 위험한데? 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기도를 소홀히 하기 시작할 때예요. 신앙을 가슴에 잘 간직하기 위해서는 짧게라도 매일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하느님 이거 좀 잘 되게 해주세요 하는 청원 기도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거 하나 없이 침묵 속에 하느님을 마주하는 묵상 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도 성당에 직접 찾아올 수는 없더라도 잠들기 전 단 5분이라도 하루를 돌아보며 하느님 앞에서 나를 비추어 보는 습관을 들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부님 말씀대로 하루에 잠깐이라도 하느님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지는 습관을 들여서 하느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쫀쫀하게 만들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신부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질문을 가져올지 기대해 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봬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Wake up, 일어나 주일이야. 우리 항상 함께 나누는 날, 만나는 날 알지? 텔리타쿰 주문을 걸어 사랑을 담아 지금 만나러 와. FM 탈리타쿰.
화정동성당 FM 탈리타쿰.
2부 청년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나누는 말할 수 있는 비밀 시간입니다. 신앙 고민, 일상 속 스트레스, 나만의 소확행 등 다양한 이야기와 좋아하는 성가를 보내주세요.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는 카페 이용권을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프란조님의 사연입니다. 일상 속에서 둥글둥글 풀리는 일이 없어 속상합니다. 요즘 일이나 일상생활이나 바라는 것 등이 대굴대굴 잘 굴러가지 않고 뾰족한 네모 같아서 굴러가질 않는 것 같아요. 저 말고도 많은 청년들이 비슷한 일을 겪었거나 겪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FM 탈리타쿰 진행자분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저도 모든 일이 다 엉망인 것 같은 때가 있었는데 저는 극복했다기보다는 그냥 지나간 것 같아요. 그런 시기가. 그 당시에는 왠지 계속될 것 같아서 많이 흔들리고 무너지기도 하고 했던 것 같은데 어느새 보니까 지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어떤 힘든 상황이나 마음의 힘듦이 다가왔을 때 괜찮아, 지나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해요. 사실 엄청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괜찮아질 거라는 믿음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프란조님도 어느샌가 언제 그랬냐는 듯 괜찮아져 있을 거라고 응원해드리고 싶네요. 신청해주신 성가 들려드릴 테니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페 이용권도 함께 보내드릴게요. 그럼 프란조님이 신청해주신 성가 꽃 들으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탈리타쿰 여러분 사랑합니다.
당신이 가신 길, 그 길가에 꽃들이 피어 하늘을 바라고 저 하늘을 햇살 가득 따스한 품을 열어주네. 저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새들과 그 노래소리가 나의 맘을 밝혀주네. 먼 길에 지친 나의 맘을 외롭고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오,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
외롭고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